잠깐만요. 혹시 뼈 건강을 위해서 매일 우유 두 잔씩 챙겨 마시고 계신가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허리가 아파서 병원에 갔더니 골다공증이라는 진단을 받으신다면 어떨까요? 안녕하세요. 김주현입니다. 정말 안타깝게도 제가 진료하는 환자분 중에 이런 일을 겪으신 분이 계세요. 평소에 건강 관리를 정말 열심히 하시던 분인데 매일 우유도 빠뜨리지 않고 드셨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허리가 아파서 병원에 오셨는데 척추뼈가 주저앉는 압박골절이 생긴 거예요. 선생님, 저는 매일 우유를 마셨는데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정말 마음이 아팠어요. 사실 우유만 드셔서는 우리 뼈를 지키기에 충분하지 않아요. 하지만 다행히 우유보다 칼슘이 훨씬 많으면서도 우리 몸에 더 잘 흡수되는 음식들이 있거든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비싼 칼슘 보충제 드시지 않아도 뼈를 튼튼하게 만들고 골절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실 거예요. 실제로 제 환자분들이 6개월 만에 뼈가 많이 좋아진 그 비법을 모두 알려드릴게요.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조용히 약해져 가고 있는 내 뼈가 걱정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먼저 눌러주세요. 그리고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오늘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뼈 건강 지키는 방법을 완전히 익히실 수 있을 거예요. 왜 우유만으로는 부족할까요? 먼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부터 답해 드릴게요. 우유가 칼슘이 많다고 하는데 왜 부족한 걸까요? 우유 한 컵에는 200mg 정도의 칼슘이 들어있어요. 그런데 60대 이상 어르신들이 하루에 필요한 칼슘은 1000mg에서 1200mg 정도예요. 그러면 우유로만 칼슘을 채우려면 하루에 대여섯 컵을 마셔야 한다는 계산이 나와요. 현실적으로 어려우시죠? 게다가 나이가 들수록 우유를 소화하기 어려워지세요. 우유 속에 있는 유당이라는 성분을 분해하는 능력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우유만 마시면 속이 불편하거나 설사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칼슘이 우리 몸에 잘 흡수되지 않는 영양소라는 점이에요. 먹은 양의 30% 정도만 실제로 우리 뼈에 도달해요. 나이가 들수록 이 흡수율은 더욱 떨어져요. 그래서 생각보다 훨씬 많이 드셔야 해요. 우리나라 65세 이상 어르신들 중 80%가 칼슘을 제대로 드시지 못하고 계세요. 필요한 양의 절반도 못 드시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렇게 칼슘이 부족하면 우리 몸은 어떻게 할까요? 뼈에 저장해둔 칼슘을 조금씩 꺼내서 쓰기 시작해요. 마치 은행 통장에서 돈을 조금씩 빼서 쓰는 것처럼요. 이런 일이 계속되면 뼛속의 구멍이 점점 많아져요. 처음에는 느끼지 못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뼈가 점점 약해지고 나중에는 작은 충격에도 뼈가 부러지는 골다공증이 되는 거예요. 골다공증이 무서운 이유는 증상이 없다는 거예요. 조용한 도둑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아무런 징조 없이 뼈를 약하게 만들다가 어느 날 갑자기 골절이 생기거든요. 특히 엉덩이 뼈 골절은 정말 위험해요. 한번 부러지면 걷기 어려워지고 심한 경우 생명까지 위험할 수 있어요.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뼈 건강은 지키기 어려운 게 아니에요. 혈당 관리처럼 복잡하지도 않고 다이어트처럼 고생스럽지도 않아요. 어떤 음식을 어떻게 드시면 되는지만 알면 충분해요. 칼슘 폭탄 음식 1등, 멸치와 멸치가루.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음식은 바로 멸치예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멸치는 우유보다 칼슘이 10배나 많아요. 놀랍죠? 멸치 100g에는 무려 1000mg 이상의 칼슘이 들어있거든요. 멸치가 이렇게 칼슘이 많은 이유는 뼈째 먹는 생선이기 때문이에요. 작은 뼈들이 모두 칼슘 덩어리인 셈이죠. 하지만 멸치가 딱딱해서 드시기 어려우시죠. 특히 치아가 불편하신 분들은 더욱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강력하게 추천하는 게 멸치가루예요. 멸치를 통째로 곱게 갈아 놓은 가루인데 칼슘은 그대로 있으면서 드시기는 훨씬 편해요. 실제로 제 환자분 중에 이영희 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72세인데 멸치가루를 매일 밥에 뿌려 드시기 시작하셨어요. 처음에는 비린내가 날까봐 걱정됐는데 지금은 멸치가루 없으면 밥맛이 안 난다고 하세요. 6개월 후 뼈 검사를 해보니까 정말 많이 좋아지셨더라고요. 계단 오르는 것도 훨씬 수월해지고 무릎도 덜 아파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멸치가루는 얼마나 드시면 될까요? 밥 한 그릇에 큰 숟가락으로 2스푼 정도면 충분해요. 이 정도만 드셔도 하루 필요한 칼슘의 3분의 1을 채울 수 있어요. 가장 맛있게 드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따뜻한 밥에 멸치가루 2숟가락을 뿌리시고 거기에 달걀 후라이 하나를 올려주세요. 그리고 들기름 한 숟가락과 깨를 솔솔 뿌려서 김과 함께 비벼 드시면 정말 고소하고 맛있어요. 달걀에 있는 비타민 D가 칼슘이 우리 몸에 더 잘 흡수되도록 도와줘요. 멸치가루는 시장에서 사셔도 되고 집에서 직접 만드셔도 돼요. 만드는 방법도 어렵지 않아요. 멸치머리와 내장을 떼어내고 마른 팬에서 5분 정도 볶아주세요. 구수한 냄새가 나면 다 된 거예요. 식인 다음에 믹서기에 갈아서 통에 담아두시면 한 달 정도 드실 수 있어요. 나물 무칠 때도 멸치가루 한 숟가락 넣어보세요. 감칠맛도 좋아지고 칼슘도 더 많이 드실 수 있어요. 칼슘 폭탄 음식 2등, 케일.
두 번째는 요즘 건강식품으로 유명한 케일이에요. 케일 하면 쓴맛 때문에 꺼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케일은 뼈 건강에 정말 좋은 채소예요. 케일의 가장 큰 장점은 칼슘이 우리 몸에 잘 흡수된다는 거예요. 우유의 칼슘 흡수율이 30% 정도인데 케일은 50%나 돼요. 거의 2배 가까이 더 잘 흡수되는 거죠. 케일 20장 정도만 드셔도 우유 한 컵과 비슷한 칼슘을 드실 수 있어요. 게다가 흡수도 더 잘 되니까 실제로는 우유보다 효과가 더 좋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케일이 너무 써서 못 먹겠어요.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 걱정 마세요. 케일을 맛있게 드시는 방법이 있어요. 3분 정도만 살짝 데쳐서 나물로 무쳐 드시면 쓴맛이 거의 없어져요. 케일 나물 만드는 방법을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케일을 깨끗이 씻어서 끓는 물에 2, 3분만 데쳐주세요. 너무 오래 삶으면 영양소가 빠져나가니까 짧게 데치는 게 중요해요. 찬물에 헹궈서 물기를 꼭 짜주세요. 여기에 들깨가루 2숟가락, 들기름 1숟가락, 멸치액젓 1숟가락, 마늘 조금 넣고 조물조물 묻혀주시면 완성이에요. 들깨의 고소한 맛이 케일의 쓴맛을 완전히 잡아줘요. 게다가 들깨에도 칼슘이 들어있어서 일석이조예요. 치아가 불편하신 분들은 케일을 생으로 드시기보다 이렇게 살짝 데쳐서 드시는 게 좋아요. 부드러워져서 드시기 편하고 소화도 잘 돼요. 칼슘 폭탄 음식 3등 치즈. 세 번째는 치즈예요. 치즈 한 장이면 우유 한 컵과 비슷한 칼슘을 드실 수 있어요. 서양 사람들이 우리보다 칼슘을 많이 먹는 이유가 바로 치즈를 자주 먹기 때문이에요. 요즘 나오는 칼슘 강화 치즈는 한 장에 300에서 500mg의 칼슘이 들어있어요. 하루에 치즈 2장만 드셔도 필요한 칼슘을 거의 다 채울 수 있는 거죠. 제 환자분 중에 박민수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69세인데 치즈는 살찔까봐 안 먹었는데 하루 한 장씩 드시라고 하셔서 시작했어요 라고 하셨어요. 3개월 후에 뼈 검사를 해보니까 정말 좋아지셨더라고요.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있는 줄 몰랐네요 라고 하시면서 기뻐하셨어요. 치즈의 좋은 점은 칼슘이 많을 뿐만 아니라 우리 몸에 잘 흡수된다는 거예요. 치즈의 칼슘 흡수율은 30에서 40% 정도로 꽤 높은 편이에요. 치즈는 어떻게 드시면 될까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아침에 빵에 올려서 드시는 거예요. 또는 샐러드에 찢어서 넣어 드셔도 좋고요. 브로콜리와 함께 드시면 더욱 좋아요. 브로콜리를 3분 정도 쪄서 올리브 오일, 레몬즙과 함께 버무리고 치즈를 뿌려 드시면 맛도 좋고 칼슘도 많이 드실 수 있어요. 브로콜리에도 칼슘이 들어있거든요. 주의할 점은 치즈에 소금기가 있으니까 하루에 한두 장 정도만 드시는 게 좋다는 거예요. 너무 많이 드시면 염분을 과하게 드실 수 있거든요.
칼슘 폭탄 음식 4등 칼슘 강화 두유. 네 번째는 칼슘 강화 두유예요. 우유를 못 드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대안이에요. 우유만 마시면 속이 불편하거나 설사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런 분들은 두유를 드시면 돼요. 일반 두유는 칼슘이 별로 없지만 요즘 나오는 칼슘 강화 두유는 우유와 비슷하게 칼슘이 들어있어요. 한 컵에 200mg 정도예요. 두유의 좋은 점은 칼슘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식물성 단백질도 풍부해서 근육에도 좋고 특히 여성분들에게 좋은 성분도 들어있어요. 폐경기 이후에 급격히 약해지는 뼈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돼요. 두유 맛이 좀 이상해서 못 마시겠어요? 이런 분들께는 과일과 함께 갈아 드시는 걸 추천해요. 바나나나 딸기와 함께 믹서기에 갈아서 드시면 맛도 좋아지고 영양도 더 풍부해져요. 바나나에 있는 성분이 칼슘 흡수에도 도움이 돼요. 두유 드실 때는 꼭 기억하셔야 할 게 있어요. 마시기 전에 잘 흔들어 주세요. 칼슘이 바닥에 가라앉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설탕이 안 들어간 무가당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아침에 커피 대신 두유 한 잔으로 바꿔보세요. 속도 편하고 뼈 건강도 챙길 수 있는 좋은 방법이에요. 칼슘 폭탄 음식 5등, 칼슘 강화 두부. 마지막 다섯 번째는 우리에게 친숙한 두부예요. 두부 반모 정도면 우유 한 컵과 비슷한 칼슘을 드실 수 있어요. 두부를 고를 때는 일반 두부보다 칼슘 강화 두부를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만드는 방법에 따라 칼슘량이 달라지거든요. 포장지에 칼슘 강화라고 써 있는 걸 고르시면 돼요. 제 환자분 중에 최정숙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68세인데 매일 두부찌개를 끓여 먹기 시작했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3개월 후부터 계단 오를 때 다리에 힘이 더 생긴 것 같아요. 뼈 검사도 좋아졌고요 라고 하셨어요. 두부는 칼슘뿐만 아니라 단백질도 많아서 뼈와 근육을 함께 튼튼하게 해줘요. 나이가 들수록 근육도 중요하거든요. 근육이 약해지면 넘어지기 쉽고 넘어지면 뼈가 부러질 위험이 커져요. 두부는 부드러워서 소화하기도 쉬워요. 어르신들께 부담 없는 식품이죠. 된장찌개에 넣어 드셔도 좋고 두부조림으로 만들어 드셔도 맛있어요. 두부를 드실 때 브로콜리나 파프리카 같은 비타민C가 많은 채소와 함께 드시면 칼슘이 더 잘 흡수돼요. 두부찌개에 브로콜리를 넣어 드셔보세요. 자, 지금까지 5가지 칼슘 폭탄 음식을 알아봤어요. 간단히 정리하면 멸치는 우유의 10배, 케일은 2배, 치즈 한 장은 우유 한 컵, 두유와 두부도 우유와 비슷해요.
이 중에서 하루에 세네 가지만 골라서 드셔도 충분한 칼슘을 드실 수 있어요. 이제 중요한 얘기를 해드릴게요. 아무리 칼슘을 많이 드셔도 우리 몸에 잘 흡수되지 않으면 소용없거든요. 칼슘이 더 잘 흡수되는 방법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하루 15분만 햇볕을 쬐세요. 비타민 D는 칼슘이 우리 뼈까지 가는 길을 안내해주는 역할을 해요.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아무리 칼슘을 많이 드셔도 제대로 흡수되지 않아요. 하루에 15분 정도만 밖에 나가서 햇볕을 쬐시면 돼요. 날씨가 안 좋으면 달걀 노른자나 생선을 드시는 것도 좋아요. 둘째, 귤이나 레몬과 함께 드세요. 비타민 C가 칼슘 흡수를 도와줘요. 두부 요리에 레몬즙을 살짝 뿌리거나 식후에 귤 한 개만 드셔도 효과가 있어요. 브로콜리, 파프리카 같은 채소에도 비타민 C가 많이 들어있어요. 셋째, 커피와 짠 음식은 줄이세요. 커피를 완전히 끊어야 하나요? 많이 물어보시는데 완전히 끊으실 필요는 없어요. 하루 한두 잔 정도로만 줄이시면 돼요. 커피의 카페인이 칼슘을 몸 밖으로 내보내는 작용을 하거든요. 짠 음식도 마찬가지예요. 넷째, 가벼운 운동을 하세요. 운동을 하면 칼슘이 뼈로 더 잘 가요. 무리한 운동은 안 하셔도 돼요. 집 앞을 30분 정도 산책하시거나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뼈에 적당한 자극을 주는 게 중요해요. 다섯째, 단백질도 적당히 드세요. 단백질은 뼈를 만드는 데 필요하지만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칼슘이 빠져나갈 수 있어요. 하루에 손바닥 크기 정도의 고기나 생선 또는 두부 반 모 정도면 충분해요. 한 가지 더 중요한 팁을 드릴게요. 칼슘을 한 번에 많이 드시지 마시고 나누어 드세요. 한 번에 너무 많이 드시면 흡수가 잘 안 돼요. 하루 3번 식사 때마다 조금씩 나누어 드시는 게 좋아요. 하루 황금 식단 따라하기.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지금까지 배운 것들을 어떻게 실제로 실천하실 수 있는지 하루 식단으로 만들어 드릴게요. 이대로 따라하시면 하루 필요한 칼슘을 충분히 드실 수 있어요. 아침 든든한 칼슘 오믈렛. 아침에는 달걀 2개로 오믈렛을 만들어 보세요. 달걀을 그릇에 풀고 소금, 후추를 조금 넣어주세요. 팬에 기름을 두르고 방울토마토 7, 8개를 먼저 볶아주세요. 토마토가 반쯤 익으면 달걀물을 부어서 오믈렛을 만들어주세요. 거의 다 익었을 때 칼슘 강화 치즈 한 장을 올리고 반으로 접어주시면 완성이에요. 여기에 칼슘 강화 두유 한 잔과 사과 반 개를 곁들여 드세요. 이렇게 드시면 하루 필요한 칼슘의 절반을 아침에 해결할 수 있어요. 달걀의 비타민 D와 토마토의 비타민 C가 칼슘 흡수를 도와줘서 완벽한 조합이에요.
점심 멸치가루 밥과 케일 된장국. 점심에는 우리 전통 음식으로 칼슘을 채워보세요. 따뜻한 밥에 멸치가루 2숟가락, 들기름 1숟가락, 깨를 뿌려서 비벼 드세요. 감칠맛이 좋아서 다른 반찬 없이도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케일 된장국도 만들어 보세요. 물에 멸치 대여섯 마리와 다시마 한 조각을 넣고 끓여서 육수를 만드세요. 끓어오르면 된장 2숟가락을 풀고 두부를 깍둑 썰기해서 넣어주세요. 2, 3분 후에 케일을 넣고 1, 2분만 더 끓이면 완성이에요. 케일은 오래 끓이면 영양소가 빠져나가니까 짧게 끓이는 게 중요해요. 여기에 고등어구이를 곁들이시면 더욱 좋아요. 고등어에는 칼슘과 비타민 D가 많이 들어있거든요. 저녁 두부찌개와 브로콜리 무침. 저녁에는 소화하기 편한 메뉴로 준비해보세요. 두부찌개를 끓일 때는 여러 가지 버섯을 넣어보세요. 표고버섯, 새송이버섯, 팽이버섯 등을 넣으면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해져요. 육수에 버섯을 먼저 넣고 3, 4분 끓인 후 두부를 큼직하게 썰어 넣어주세요. 들깨가루 3숟가락을 넣으면 국물이 걸쭉해지면서 고소해져요. 간은 국간장으로 맞추시고 대파와 마늘을 넣어 마무리하세요. 브로콜리 무침도 간단해요. 브로콜리를 3분 정도 쪄서 먹기 좋게 자르세요. 올리브 오일, 레몬즙, 소금으로 간단히 무쳐서 드시면 돼요. 브로콜리의 비타민C가 두부의 칼슘 흡수를 도와줘요. 간식, 요거트와 견과류. 하루 식사로 부족한 칼슘은 간식으로 채워보세요. 그릭 요거트 한 컵에 아몬드 10개 정도와 볶은 검은콩 한 숟가락을 넣어 드세요. 우유 한 컵과 비슷한 칼슘을 드실 수 있어요. 그릭 요거트는 일반 요거트보다 단백질도 많고 유당이 적어서 우유 못 드시는 분들도 편하게 드실 수 있어요. 여기에 꿀 조금과 계피가루를 살짝 뿌리면 맛도 좋아지고 건강에도 더 좋아요. 이렇게 하루 식사를 구성하시면 1000mg 이상의 칼슘을 자연스럽게 드실 수 있어요. 어르신들께 필요한 양을 충분히 채우는 거죠. 이렇게 드시면 안 되는 조합들. 칼슘을 드실 때 주의해야 할 점들도 알려드릴게요. 좋은 음식도 잘못 드시면 효과가 떨어질 수 있거든요. 치즈와 두부를 같이 드시지 마세요. 치즈와 두부 모두 칼슘이 많은 좋은 음식이지만 같은 요리에 넣으면 안 좋아요. 두부에 있는 성분이 치즈의 칼슘 흡수를 방해할 수 있거든요. 따로따로 드시는 게 좋아요. 칼슘과 철분제를 같이 드시지 마세요. 철분제를 드시는 분들은 칼슘과 두세 시간 간격을 두고 드세요. 같이 드시면 서로 흡수를 방해해요. 아침에 철분제를 드셨다면 점심때 칼슘이 많은 음식을 드시는 식으로 시간을 조절하세요. 탄산음료와 함께 드시지 마세요. 콜라나 사이다 같은 탄산음료는 칼슘을 몸 밖으로 내보내는 작용을 해요. 칼슘이 많은 음식을 드신 후에는 물이나 보리차를 드시는 게 좋아요.
약 드시는 분들의 주의사항. 약을 드시는 분들은 몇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갑상선약 드시는 분들. 갑상선 호르몬제를 드시는 분들은 칼슘과 4시간 정도 간격을 두고 드세요. 같이 드시면 약 효과가 떨어질 수 있어요. 아침에 갑상선약을 드셨다면 점심때부터 칼슘이 많은 음식을 드시면 돼요. 혈압약 드시는 분들. 일부 혈압약은 칼슘과 상호작용할 수 있어요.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은 의사 선생님께 칼슘 보충에 대해 상담받아보세요. 음식으로 드시는 칼슘은 대부분 문제없지만 확인해 보시는 게 안전해요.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은 칼슘이 몸에 쌓일 수 있어서 주의하셔야 해요. 이런 분들은 의사 선생님과 상담 후에 칼슘 섭취량을 조절하세요. 실제 환자분들의 성공 사례. 제가 진료하면서 만난 환자분들의 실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들의 경험이 여러분께 도움이 될 거예요. 김영자님의 이야기. 김영자님은 처음 오셨을 때 뼈 상태가 많이 안 좋으셨어요. 매일 우유 2잔씩 마셨는데 왜 이럴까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식단으로 바꿔서 드시라고 했어요. 6개월 후에 다시 검사해 보니까 뼈 상태가 정말 많이 좋아지셨어요. 선생님, 우유만 믿고 있던 제가 바보였네요. 이제 뼈가 단단해진 게 느껴져요. 계단도 훨씬 가볍게 올라가고 무릎도 덜 아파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정철수님의 이야기. 정철수님은 처음에 멸치가루에 대해 비린내 날까봐 걱정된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한번 드셔보시고는 이거 정말 맛있네요. 지금은 멸치가루 없으면 밥맛이 안 나요. 라고 하세요. 3개월 후에 무릎도 덜 아프고 계단 오르기도 훨씬 수월해졌어요. 뼈 검사에서 의사 선생님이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라고 하셨어요. 박순희님의 이야기. 박순희님은 우유를 못 드시는 분이셨어요. 우유만 마시면 속이 불편하셨거든요. 그래서 칼슘 강화 두유를 추천해 드렸어요. 두유가 이렇게 고소하고 맛있는 줄 몰랐어요. 매일 아침 두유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는데 속도 편하고 뼈도 튼튼해진 것 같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3개월 후 검사에서 뼈 상태가 눈에 띄게 좋아지셨어요. 이분들의 공통점은 꾸준히 실천하셨다는 거예요. 하루아침에 뼈가 좋아지는 건 아니지만 꾸준히 하시면 분명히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오늘부터 시작하는 실천법. 그런데 어디서부터 시작하면 좋을까요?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 질문이에요. 한꺼번에 다 바꾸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 천천히 시작하세요.
1주차 아침에 치즈 한 장 추가하기. 첫 번째 주에는 아침에 치즈 한 장만 추가해보세요. 빵에 올려 드셔도 되고 그냥 드셔도 돼요. 이것만으로도 하루 필요한 칼슘의 4분의 1을 채울 수 있어요. 2주차 점심에 멸치가루 밥 시작하기. 두 번째 주부터는 점심에 멸치가루를 밥에 뿌려 드셔보세요. 처음에는 한 숟가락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세요. 들기름과 깨를 함께 넣으면 더 맛있어요. 3주차 저녁에 두부 요리 추가하기. 세 번째 주에는 저녁에 두부 요리를 하나 추가해보세요. 두부찌개든 두부조림이든 상관없어요. 드시기 편한 걸로 하시면 돼요. 4주차 간식으로 칼슘 강화 두유나 요거트. 네 번째 주부터는 간식으로 칼슘 강화 두유나 그릭 요거트를 드셔보세요. 오후에 출출할 때 드시면 좋아요. 이렇게 한 달 동안 하나씩 추가하시면 자연스럽게 몸에 배어요. 갑자기 모든 걸 바꾸려고 하면 오래 지속하기 어려워요. 주변 분들께도 알려주세요. 뼈 건강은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가족, 친구, 이웃분들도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실 거예요. 우리 어머니도 매일 우유 마시는데 걱정이에요. 친구가 최근에 넘어져서 뼈가 부러졌어요. 이런 분들이 주변에 계시다면 오늘 배운 내용을 꼭 알려주세요. 여러분이 전해주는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뼈 건강을 지킬 수 있어요. 특히 우유만 믿고 계시는 분들께는 더욱 중요한 정보예요. 우유도 좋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걸 알려주세요. 자주 묻는 질문들. 실제로 환자분들께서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들에 답해 드릴게요. 칼슘 보충제는 어떤가요? 보충제보다는 자연식품으로 드시는 걸 권해요. 음식으로 드시면 칼슘뿐만 아니라 다른 영양소도 함께 얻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자연식품의 칼슘이 흡수도 더 잘 돼요. 꼭 필요하시다면 의사와 상담 후에 드세요. 비용이 많이 들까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오늘 소개해드린 음식들은 모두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멸치가루, 두부, 케일 모두 비싸지 않은 식재료예요. 비싼 건강식품이나 보충제보다 훨씬 경제적이에요. 당뇨가 있어도 괜찮나요? 당뇨가 있으셔도 대부분 괜찮아요. 오늘 소개한 음식들은 혈당에 크게 영향을 주지 않거든요. 다만 두유를 선택하실 때는 무가당 제품을 고르시고 과일과 함께 드실 때는 양을 조절하세요. 혈압이 높은데 치즈를 먹어도 되나요? 치즈에 소금기가 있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하루 한두 장 정도는 괜찮아요. 다만 다른 반찬을 싱겁게 드시거나 저염 치즈를 선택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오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눴어요. 뼈 건강은 거창한 노력이 필요한 게 아니라 작은 습관의 변화에서 시작돼요. 우유 두 잔만 믿고 계시다가 나중에 후회하는 일이 절대 없기를 바라요. 골절은 단순히 뼈가 부러지는 게 아니라 인생 전체를 바꿔버릴 수 있는 큰 사건이거든요. 하지만 지금부터라도 시작하면 충분해요. 뼈는 살아있는 조직이라서 꾸준히 관리하면 분명히 좋아져요. 70대, 80대가 되어서도 튼튼한 뼈로 건강한 노년을 보내실 수 있어요. 오늘 배운 것 중에서 딱 하나만이라도 실천해 보세요. 아침에 치즈 한 장, 점심에 멸치가루 한 숟가락, 저녁에 두부 한 모, 이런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요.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뼈 건강이 걱정되는 가족이나 친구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이 공유하는 이 영상 하나가 누군가의 뼈를 지키고 삶을 바꿀 수 있어요. 댓글에 "오늘부터 뼈 건강 관리를 시작합니다" 라고 적어주세요. 그 다짐 하나가 여러분께는 꾸준히 실천하는 힘이 되고 다른 분들에게는 용기가 될 거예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맛있는 칼슘 음식으로 뼈 건강 챙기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